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주미입니다. 지난 12월 고진영 선수가 LPGA 투어 최종전에서 우승하면서 4개 대회만 출전하고 상금왕 2연패를 달성했는데요. 역시 세계 랭킹 1위는 다르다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도대체 고진영한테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진영 선수에 대해 집중 탐구해보겠습니다. 국가대표를 거쳐 2014년 KLPGA 투어 1부 무대에 데뷔한 고진영 선수는 백규정, 김민성과 함께 루키 3인방으로 불리며 시즌 내내 화제의 중심에 올랐습니다. 루키임에도 꾸준한 성적을 거뒀지만 신인상은 3승을 거둔 백규정의 차지였죠. 또 김효주도 그해 5승을 거두고 LPGA 투어 메이저 대회에서도 우승했습니다. 사실 고진영 선수는 한국에 있었을 땐 한 번도 1인자였던 적이 없었습니다. 2015년엔 전인지, 2016년엔 박성현에 가려진 어떻게 보면 2인자였죠. 그런데 고진영 선수는 이런 부분을 의식할 겨를이 없었다고 합니다. 집안의 빚을 갚는 데만 주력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2019년이었죠. LPGA 투어 올해의 선수상을 받은 고진영은 20살 프로가 됐을 때부터 나를 골프 선수로 키우려고 진 빚이 많았다. 내가 갚아야 한다고 마음을 먹었다. 5, 6승 할 때까지도 그 빚이 없어지지 않았고 오해도 많이 받았지만 더 열심히 하게 됐다고 말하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여자 골프 선수들 같은 경우가 소녀 가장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은 세계 랭킹 1위이지만 고진영 선수도 어렸을 때는 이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2018년 LPGA 투어에 데뷔한 고진영은 2018년 공식 데뷔전이었던 ISPS 한다 호주 여자 오픈에서 우승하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그해 신인상도 받았고요. 2019년엔 ANA 인스피레이션과 에비앙 챔피언십 등 메이저 대회 2승을 포함해 4승을 휩쓸며 올해의 선수, 베어 트로피, 상금왕 등 개인 타이틀을 싹 쓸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도 최종전인 CME 그룹 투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면서 4개 대회에만 출전하고도 상금왕에 오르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2020년 시작부터 끝까지 세계 랭킹 1위도 놓지 않았죠. 그런 고진영이 갖고 있는 특별한 점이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고진영의 매니지먼트사 세마스포츠 마케팅 관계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이 관계자는 고진영이 최근 자가격리를 하면서도 요가, 줄넘기, 스윙 등의 연습 시간 계획표를 짜서 매일매일 그 시간을 어기지 않고 지키는 생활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요가, 줄넘기, 스윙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본인이 집에 혼자 있으면서 시간을 짜요. 격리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지켜가면서 그 공간 안에서 운동하는 시간까지도 빠뜨리지 않는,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무서워요.
보통 선수들이 쉬는 날엔 밥 먹는 시간이라도 달라질 수가 있는데 고진영 선수는 그런 게 일절 없고 한마디로 무서울 정도로 본인 스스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엄격한 틀을 짜서 연습하고 연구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에 오른 게 아닌가 싶다고 했습니다.
2017년 시즌 중반에 이시우 코치를 찾아가 프로님, 저는 스윙을 다 고치고 싶어요 라고 말한 건 유명한 일화죠. 2019년엔 비거리를 늘려서 LPGA 투어를 평정했고요. 그런데 작년에 다시 스윙을 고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물어봤죠. 프로님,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는데 왜 스윙을 또 고치냐? 그랬더니 고진영 선수가 그러더라고요. 작년에 잘하긴 했지만 하반기에 허리도 아프고 무리가 있었다. 이 스윙으로 성적은 잘 낼 수 있겠지만 편한 몸으로 스윙할 순 없겠다는 생각에 바꾸기 시작했다. 주변의 충고와 걱정도 많았지만 어제보다 더 나은 골프를 하기 위해 한 선택이라고 말이죠. 고진영의 전 스윙 코치였던 이시우 코치는 고진영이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은 밸런스라고 말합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 편차가 심하지 않다. 이건 전체적으로 코어와 발의 밸런스가 엄청 좋다는 증거죠. 투어 대회를 뛰다 보면 밸런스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1년간 많은 대회를 소화하고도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가 정말 적어 골프에 타고난 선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고진영 선수가 여자 골프 최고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궁금한 선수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집중 탐구 해보겠습니다.